자, 여러분, 이번에 인터뷰할 아이는 우리의 아주 귀여운 막내 같은 아이, 네, 영철입니다.
아, 예. 아, 예.
야, 네네.
아, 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
<laughs> 좀 옆으로 와요. 여기 구도 맞춰야지.
아, 이렇게 맞춰야 돼요?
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솔로나라 17번째 영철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또 옷이 또 상당히 고급스러워요. 이거 뭐 거꾸로 입은 것 같기는 한데 여기 잠깐만 한번 보여주고.
네네. 아, 예, 이거, 예, 잘못 입었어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 이거 한번 뒤로 좀 보여주고.
네.
예. 자, 이런 옷. 이거 뭔가요?
네. 이거 뭐죠? 메종 마르지올라였나요?
아, 고가 저번에 톰 브라운 코트에 이어서 또 이것도 좀 고가가, 근데 재질이 되게 좋아 보여요.
아, 발음이 좀 헷갈리네요. 네. 하나, 하나 질렀습니다.
예. 이야, 얼마인가요?
네. 아, 이거요?
네.
이거 실구매가 한 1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실구매가가 있고 또 그냥 리테일가가 있을 거잖아요.
원래 가격이 한번 한 3, 400 되지 않았을까요? 저도 잘 몰라서.
근데 왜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나요?
아, 이게 약간 검색하다 보면은 이게 약간 2월 상품들을 제가 좀 사는 거고, 예를 들면은 뭐 23 뭐,
2월 상품, 지금 1월인데 2월 상품을 사나요?
네? 개드립 친 거죠? <laughs> 개드립 친 거죠? 네.
<laughs> 2월 상품은 2월에 사고 3월 상품은 3월에 사는 거고.
아, 네.
아, 예.
네.
말해요.
네? 뭐라고요? 아, 지금 정신이 그냥 혼미하네 그냥.
여자친구는 생기셨습니까?
아니요, 없습니다.
그러면 <laughs> 자, 그래서
아, 그래서 영수님 몇 번 해봤어요, 소개팅?
저 한 번도 안 했어요.
진짜?
저는 진짜, 예?
많이 들어오시지 않았나요, 소개팅? 제가 알기로 한 50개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많이 많이 들어오죠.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지금 좀 조심스러워요.
뻥이 차 있어.
예.
어깨에 뽕 차 있는 거
어깨에
많이 많이
아니죠?
뽕 차 있어.
많이 조심스러워.
어깨에 뽕 차 있는 거잖아요.
아니, 원래 어깨 뻥은 원래 있었는데, 예.
제가 모를 줄 알았네요?
원래 이렇게 엠보싱이 있기는 했는데. <laughs> 자, 그래서 사람들이 영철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?
약간 나이에 걸맞지 않은 나름의 순수함과 유쾌함. 예, 그게 저의
본인이 순수해요?
아, 저는 또 아니라고 생각했는데, 상대적으로 좀 그런가 봐요, 좀.
혹시 여기 눈썹 지금 조금 뭔가 이 라인이 있는데 이거 일부러 그리고 온 건가요?
네. 아, 일단 눈썹 문신을 좀 제가 좀 했고요.
예, 예. 아니, 그거 말고 여기 뭔가 살짝 딱 돼 있는데? 이거?
그거는 어렸을 때 다친 걸 거예요, 그거. 아, 흉터예요, 흉터.
아, 저는 그 눈썹 스크래치한 줄 알았어요.
완전 어렸을 때. 아, 아니요, 아니요.
이게 딱 해가지고. 그래서 아, 이 친구가 요새 좀 멋을 많이 내는구나.
근데 그 뭐,
예, 예.
아, 한 세네 살 때 약간 책상 그 약간 그 뭐죠? 밥상 모서리에 찧었다고 합니다. 네.
그러면은 영철님의 이상형을 좀 말해주세요. 그래서 그 이상형분이 영철님한테 DM을 보낼 수 있도록 어떤 분들을 좋아한다, 네, 라는 거를 여기서 1분 안에 좀 이렇게 어필을 해주세요.
아, 이상형이요?
그러면은 제가 그걸 올려서 영철님의 이상형이 영철님한테 연락이 오게.
아, 아, 아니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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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야, 전혀 안 올 것 같아요. 만약에 해봤자.
그래도 내가 이런 사람 좋아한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
그런 저의 약간, 네.
그냥 솔직하게 몇 기 누구 얘기해 주세요.
야,
야!
야, 이런 식으로 몰고 가지 마세요.
몇 기 누구?
이야, 자, 영철님 몇 기 누구라고 해도 되고 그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아, 저는 이런 이런 사람을 좋아합니다라고 해주셔도 돼요.
저요? 네. 근데 저는 뭐 어차피 방송에서도 언급이 됐고, 뭐 많은 사람들 어차피 알고 있겠지만 제가 이제 막 순자님한테 막 편지도 써주면서 순자님한테는 막 내가 뭐 그냥 막 헛소리 해도 약간 좀 잘 받아주고 약간 뭐 약간 되도 않는 농담해도 잘 받아주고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가장 나다워지는 것 같다라는 언급을 이제 편지에서 한 적이 있어요. 뭐 실제로도 뭐 그렇게 느꼈고 그래서 이제 가장 약간 저를 너무 긴장시키지 않고 저를 좀 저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을 좀 만나고 싶습니다.
외적으로는요?
외적으로요? 외적으로
저희가 내적이 궁금한 게 아니었어요, 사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외적으로.
아니 뭐 근데 뭐 나는 솔로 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세련되게 약간 좀 잘 꾸미신 화려한 느낌?
키가 크고
뭐 한 평균 이상.
이목구비가 시원시원하고 긴 생머리에.
아, 네네, 막 그렇습니다. 예.
아, 그래서 몇 기 누구?
네네. 네? 아, 저희 17기 사랑합니다.
아, 17기 사랑합니까?
네네.
알겠습니다.
<coughs>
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저희 영수형 채널 많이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. 약간 어그로 끄는 것 같아도 되게 실제로도 되게 젠틀하고 착하고 장난 잘 받아주고 약간 화도 잘 안 내는 형이니까 좀 예쁘게 약간 단점보다는 좀 장점 위주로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구독하셨나요?
아니요, 아직 안 눌렀습니다. <laughs> 아직 차마 못 눌렀어요. 아, 저희 누나도 구독을 눌렀는데 영수 너무 재밌다면서.
예. 알겠습니다. 구독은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.
네, 제가 진짜 용기가 생기면 그때 구독 꼭 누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네.
자, 그럼 이제 끝으로 인사하죠.
네.
인터뷰 해바쏭. 안녕.